안녕하세요. 직스캐드 기술 지원팀 지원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정렬하기 기능인 텍스트 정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문자 정렬은 정렬점을 지정하여 문자를 정렬하는 기능이며 명령어는 text align입니다. Text align을 입력 후 정렬할 문자를 선택해주세요. 정렬 옵션은 왼쪽, 오른쪽, 중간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왼쪽을 기준으로 선택할게요. 텍스트가 왼쪽을 기준으로 빠르게 수정됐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메일로 문의 주세요.